레미의 구독자 수 이백삼십이 분 되신 것을 자축하는 방송입니다. 박수! 예, 안녕하세요. 레미입니다. 어, 제가 방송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늘어나신 경우가 처음이라서 예, 자축 방송을 하려고 방송을 시작합니다. <laughs> 예, 동화구연 연습 십 차 어, 올리지 못했던 거 지금 다시 녹음을 해서 올릴 거고요. 그리고 십이 차에 조금 조금 맛보기로만 들려드릴 거고, 그렇게 해서 동화 구연은 오늘로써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 있었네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그 책이 오면 이제 그 책을 읽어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방송이 진행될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응원송 아주 짧게 예, 불러드릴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그럼 첫 번째는 예, 레미가 들려드리는 동화입니다. 나도 할 수 있어요. 어느 날 거북이가 느릿느릿 기어가고 있었어요. 어휴, 아직도 멀었구나. 영차. 저쪽에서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가고 있었어요. 우와, 토끼는 정말 빠르구나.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느릴까? 그때 꾀꼬리가 노래를 하며 날아왔어요. 꾀꼴, 꾀꼴. 거북아 안녕? 내일 노래자랑 하는데 나랑 같이 나가볼래? 아니, 난 노래를 잘 못하잖아. <laughs> 맞아. 언젠간 네가 노래하는 걸 들었는데 도저히 못 들어주겠더라. 안녕. 난 걸음도 느리고 노래도 못하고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때 어디선가 나비 할머니가 나풀거리며 날아왔어요. 아이고 아가, 너 왜 울고 있니? 나비 할머니, 전 못난이에요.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다, 아가. 하나님께선 너도 잘할 수 있는 뭔가를 주셨을 게야. 힘내거라. 자, 그럼 안녕. 나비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이제 집에 가야겠다. 한참을 가는데 사자가 나타났어요.
야, 느림보, 누가 내 허락도 없이 여길 지나가라 그랬어? 음? 여기는 길이잖아. 그런데 너의 허락을 받고 가야 되니? 아, 아 그럼. 먹을 거 있으면 다 내놔. 사자야, 난 아무것도 없어. 뭐? 너 나한테 진짜 혼 좀 나봐야겠구나. 에?
어디선가
우르릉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바위들이 굴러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어어어! 사, 사자야! 위험해!
거북이는 재빨리 딱딱한 등껍질로 큰 바위를 막았어요. 그리고 사자를 구했지요.
거, 거, 거북아, 어, 거, 거, 거북아, 괜찮니?
난 괜찮아. 나에겐 딱딱한 등껍질이 있어서 끄떡없어.
거북아, 널 괴롭혀서 미안해.
사자야, 괜찮아. 우리 사이좋은 친구하자. <laughs> 노을이 비치는 하늘을 바라보며 거북이는 환하게 웃었어요. 하나님이 자신에게도 귀한 것을 주셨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예, 이렇게 해서 저의 마지막 동화가 끝나는데요. 사실 이 동화는 좀 일찍 올렸어야 했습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일 차가 먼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녹음하고 있었을 때 정말 별로 듣고 싶지 않은 소식이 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명박이 보석이 허락이 됐다고, 그래서 나왔다고. 강금원 회장님 기억하시죠? 예, 그분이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제때 치료만 하셨으면 지금도 우리 곁에 계셨을 뿐인데 그 생각을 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녹음을 하다가 그냥 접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북이는 이렇게 착하고 그리고 사자도 저렇게 뉘우치잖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얘기를 그날 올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 속이 상해서 예, 차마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 십일 편이 먼저 올라갔는데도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올리는 십 편도 예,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원래 열다섯 편이 올라가야 되는 건데, 아, 제가 봤을 때 이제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 같아서 이렇게 창작 동화는 맞는데, 어, 기존에 있었던 동화들도 이렇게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제외를 시키니까 이렇게 열한 편까지 나왔고요. 어, 이 동화에는 제가 지금 들려드린 방식 말고도 조금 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대화체로 이루어져 있는 동화도 있고요. 그리고 뮤지컬로 이루어져 있는 동화도 있고, 이건 진짜 제가 해보고 싶었는데, 그리고 동화시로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짤막짤막짤막 이렇게 맛보기로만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대화체 동화인데, 예, 금도끼 은도끼 아시죠? 예, 거기서 이제 신령님과 그리고 예, 그 아주 착한 나무꾼이잖아요. 예, 대화입니다. 예, 그 조금만 맛보기로 보여드릴게요.
시커먼 쇠도끼가 네 것이냐?
네, 맞습니다.
허허허, 너는 참으로 정직하구나.
하얀 신령님은 환하게 웃었어. 이게 하얀 신령님은이 아니라 하얀 수염 신령님은 해야 되는데, 예, 지금 제가 잘못 예, 봐가지고 그냥 올릴게요. <laughs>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목소리, 그리고 호랑이, 늑대 이런 목소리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아, 난 전래동화가 좀 힘들겠구나. <laughs> 예, 거기서 약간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뮤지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이 곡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응용해서 이상하고 이상한 삼 년 고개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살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예, 극이 이렇게 이어져 나가는, 그래서 뮤지컬 형태도 있고요. 그리고 동화시도 하나 있는데, 음, 이것도 짤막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한 곡에 넘어서
아이고 다리야,
두 곡에 넘어서
아이고 허리야.
예, 이렇게 이제 할머님이 많이 등장하시는 동화입니다. 제가 할머님만 잘할 수 있었으면 했습니다. <laughs> 할머님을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예, 아직 제가 그럴 예, 나이가 좀 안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린 친구들은 잘 하겠는데 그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눈이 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상처받고 마음이 외롭고 힘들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응원송 아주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정치 신세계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잘할 수 있을까? 예, 곡이 그 짧은 부분만입니다. 나 오소리처럼 쓰러지지 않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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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금니에 독을 품은 뱀도 내겐 그저 달콤한 식사 다들 피해 난 오소리니까. 끝에가 좀 약하긴 하지만 <laughs> 저는 조금 약한 오소리로 가겠습니다. 예, 이건 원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한 것도 있지만 약속을 했어요. 예, 그래서 꼭, 아, 이 곡을 들으시는 분은 아, 나를 위해서 지금 불러주는구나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방송 계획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그 김경수 지사님의 책 사람이 있었네를 신청을 했고요. 오게 되면 이제 제가 읽어보고 어, 좀 캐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예, 바로 그래서 가급적이면 매일매일 하고 싶어요. 한 챕터씩이라도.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책을 읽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댓글 소통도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책에 관련된 내용도 좋고 저에 관련된 내용도 좋고 아니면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 때 그냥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예, 읽고 또 나눌 수 있는 얘기 있으면 함께 나누고 예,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강자를 위한 방송이 아니라 약자, 그리고 다수를 위한 방송이 아니라 소수. 그래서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로 여기 오면 편안해, 예, 그런 느낌이 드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방송 이제 테마는 정했으니까 이제 타이틀을 정하게 되는데 좀 약간 자장가 같은 그런 방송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음, 어떤 이름이 좋을까 지금 열심히 생각해보고 있고 또 뭐 한자어도 좀 약간 이렇게 찾아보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송 할게요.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음, 어떤 분은 이제 구독자 수가 빨리 많이 늘어나서 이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덕담을 해주시는데 저는 이백삼십이 분 되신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쁩니다. <laughs> 자축 방송이잖아요. <laughs> 이런 사람 없어요. <laughs> 너무 쑥스럽지만 예, 쑥스러움도 저예요.
그냥 아, 당당하게 하세요 그러시는데 음, 약간의 쑥스러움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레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음, 항상 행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대통령님 지금 해외에 나가 계시잖아요. 어, 기자 여러분들, 우리 대통령님 소식 좀 꼭 들려주세요. 제가 열심히 뉴스 챙겨서 볼게요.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꼭 외치고 싶은데요. 공수처. 예, 그 알릴레오에서 조국 수석님이 나와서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공수처 설치하고, 그다음에 검경 수사권 조정, 그리고 사법개혁. 이 세 가지는 국회의 도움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국민이 된 입장으로서 국회를 열심히 어떻게 할까요? <laughs> 예, 국회를 열심히 지켜보면서, 예, 국민의 자세로서, 음, 저는 온라인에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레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